고구마가 가장 NK세포를 활성화를 많이 시키는 걸로 나와요. 이게 고구마의 하나 단점이 하나 있어요. 안녕하십니까. 나으라무원 원장 문창식입니다. 저는 통합의학을 가지고 암을 치료하고 있는 일반외과 전문의입니다. 조금이나마 여러분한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많은 정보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뭐 마늘이 최고다 막 이렇게 하고 여러 가지 뭐 가지도 나오고 하지만, 저는 왜 마늘을 꼽냐면 이게 면역을 높이는 검사가 있거든요. 램 검사라는 게 있는데, 이 검사를 해보면 고구마가 가장 NK세포를 활성화를 많이 시키는 걸로 나와요. 그리고 대부분의 환자한테 높게 나와요. 그래서 고구마가 제가 볼 때는 가장 면역도 높이고 암 치료하는데 중요한 그런 음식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러면 이 안에 뭐 어떤 부분들이 있어서 그러냐면, 우리가 고구마는 껍질 자체가 보라색이잖아요. 이 보라색 속에 많이 들어있는 게 안토시아닌 성분이죠. 이 안토시아닌 성분은 여러 가지 파이토케미칼로서 작용을 하죠. 그래서 암을 억제하기도 하고 줄기세포로 가는 것을 차단시키기도 하고 신생혈관도 억제시켜주는 그런 다양한 유전자 조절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또 암을 괴사시킬 수 있는 강글리오사이드라는 이런 성분도 들어있고, 그리고 우리 고구마 먹으면 약간 찌꺼기 같은 게 이렇게 걸리는 게 있잖아요. 이게 이눌린입니다. 이눌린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우리 이눌린은 이거 자체가 식이섬유가 돼요. 그래서 이게 우리 몸 안에서 좋은 미생물들에 의해서 대장에서 이게 뷰티릭산이라든지 단쇄지방산이라는 걸로 바뀌어요. 그러면 이 단쇄지방산이 우리가 HDAC이라는 유전자, 즉 악성으로 가는 유전자들을 꺼줄 수 있는 그런 작용이 있고, 또 이런 식이섬유는 우리가 장 안에 있는 발암물질들을 제거하는 그런 효과가 있어서 암을 억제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고, 또 식이섬유는 어때요? 암 환자들한테 영양 보충해주는 개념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고구마는 영양에서부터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또 미네랄을 공급하는 게 있어요. 특히 우리가 암은 산성화가 잘 되거든요. 그래서 산성화가 되는데 산성화를 억제를 하려면 알칼리성 미네랄이 많아야 돼요. 이 알칼리성 미네랄 중에서 칼륨이 많아야 되거든요. 이 칼륨이 많은 음식 중에 가장 많은 음식 중에 하나가 고구마예요. 그래서 고구마는 정말 암 환자들이 여러 가지 각도에서 조절을 해줄 수 있는 이런 면역부터 암세포를 직접적으로 죽이는, 간접적으로 장을 개선하는 효과, 발암물질을 배설시키는 효과, 산성화를 막아주는 효과, 이게 다양한 방법들이 있어요. 이게 고구마에 하나 단점이 하나 있어요. 고구마는 익혀버리면 당도가 높아져 버려요. 그 암 환자들은 어떻게 해서 당도를 낮춰야 된단 말이에요. 포도당을 높이면 이게 암세포 밥이 되기 때문에 낮춰야 되는데 이게 고구마가 달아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덜 달게 먹으려면 생으로 먹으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고구마 제일 많이 먹는 방법이, 제일 그리고 이게 좋아하는 방법이 뭐예요? 구워 먹는 거예요. 구워 먹는 것은 안 좋은 거죠. 일단은 구운 이런 부분들이 우리가 암 환자들이 제일 주의해야 되는 게 탄 것을 먹어서는 안 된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구워서 먹는 것은 가장 안 좋은 방법인 것 같고, 그 다음에 이렇게 쪄서 먹는 거, 그 다음이겠죠. 근데 쪄서 먹는 것은 당도가 높아져요. 그러면 생으로 먹는 게 가장 좋고, 또 그렇다고 해가지고 고구마를 너무 많이 먹는 것은 어때요? 포도당 공급이 많이 되잖아요. 그래서 너무 많이 먹는 것은 그만한 게 좋고, 그 다음에 또 고구마를 먹을 때 껍질을 벗기고 먹는 경우가 많잖아요. 정말 껍질 벗기고 먹은 것은 고구마 큰 효과 없어요. 껍질을 많이 먹어야 되는 거죠. 그런 방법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이제 자연치유를 이렇게 하고자 하는 분들이 가장 내세우는 이제 이론 중에 하나가 이제 그거죠. 수술을 하게 되면 어떤 현상들이 오느냐면요. 일단은 수술을 하고 나서 그 상처를 회복하기 위해서 면역이 떨어져요. 이게 보통 한두 달 정도는 면역이 저하가 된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수술 범위에서 이렇게 벗어나 있는 조그만 눈에 보이지 않는 암세포들이 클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빨리 크는 역할을 하게 되는 거고, 또 하나는 원발암은 주변에 있는 자손이라고 할 수 있죠. 자기 원발암에서 떨어져 나가 있는 암세포들, 이 암세포들의 성장을 억제하는 힘이 있다고 그래요. 자기, 그러니까 암은 한마디로 어떻게 보면 이기주의적이죠. 지만 크고 다른 주변에 있는 것은 크지 못하게 하는 억제력을 가지고 있는데, 이 원발암을 수술을 해서 제거를 해버리면 그 억제력이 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주변에서 암들이 커서 나중에 재발되고 전이가 된다. 그렇기 때문에 수술을 하지 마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근데 그렇다면 원발암을 그대로 놔뒀을 경우에는 어떻게 할 거예요? 가장 속도가 빠른 것은 원발암이고, 덩치가 크면 클수록 그 빨리 크는 속도도 빨라지거든요. 근데 그걸 놔두고 치료를 하라 하면은 사실은 그렇거든요. 이 원발암을 제거를 하려면 우리가 어떤 일상생활하면서 할 수 있는 것들, 되게 이제 환경이라고 저는 표현을 하는데, 음식이라든지 뭐 스트레스라든지 공기가 좋은 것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 해결을 해야 된다는 그런 의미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런 부분들은 그만큼 속도가 늦어요.
저는 이렇게 표현을 이렇게 해요. 우리가 수술이나 항암 방사선은 포크레인이라는 개념을 써요. 포크레인 가지고 찍으면 넓고 큰 것을 한꺼번에 제거를 하잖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 포크레인은 큰 덩어리는 하지만 섬세하게는 못한다 그 말이에요. 남는 찌꺼기들이 남는 게 많아요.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자연치유나 통합화, 뭐 면역이라든지 유전자 치료라든지 환경 개선 이런 부분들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가장 효과가 있는 포크레인 부분은 남겨두고 치료를 한다는 게 확률적으로 치료율이 높을 수가 없어요. 그렇다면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그 이론도 맞단 말이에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면역이 떨어지는 부분이에요. 수술을 하고 나서 면역이 떨어지는 부분. 그러면 면역을 높여주면 된다는 거죠. 그리고 또 어떤 유전자적으로 안 좋은 유전자들이 활동을 한다. 그럼 유전자를 억제시켜 주는 거예요. 이게 통합의학이에요. 이런 부분들을 같이 접목을 하면은 충분히 수술을 하고도 자연치유하고자 하는 분들이 우려했다, 이런 부분들을 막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무조건 수술을 하면 안 된다, 이렇게 극단으로 가는 것은 답이 아니고, 할 건 다 하고 통합의학으로 해서 암이 이쪽 저쪽으로 빠져나가지 못하게 하는 치료가 가장 이상적인 치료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제 수술을 하지 말아야 할 경우는 대개 이제 사기암이 되면은 수술을 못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앞에 말했던 그 암의 그 이론에서 나온 거예요. 사기가 돼서 원발암을 제거를 하면은 이미 사기라는 것은 이미 다른 데 전이가 됐다는 뜻이거든요. 이 전이암들이 빨리 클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사기가 됐을 경우에는 줄기세포암이거든요. 그리고 또 면역이 아주 떨어진 상태가 돼버려요. 그럼 면역도 떨어진 상태, 그리고 원발암이 억제할 수 있는 힘도 없어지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사기가 된 암은 수술을 못하는 거죠. 그래서 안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수술을 못하는 암은 백혈병 같은 경우는 수술할 수 있는 포커스가 없어요. 포커스가 없기 때문에 할 수가 없는 거고, 또 하나는 우리가 중요 장기 옆에 붙어 있는 경우에, 예를 들어서 간암인데 우리가 큰 동맥, 그 혈관 바로 옆에 붙어 있다든가, 이렇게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장기나 조직이 옆에 있는 경우에 하지를 못하는 거고, 그리고 또 하나는 수술을 해서 수술을 견디기 어려운 경우에, 예를 들어서 아주 고령인 경우에, 이런 분들한테 수술하면 수술 자체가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상황이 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수술을 못하는 거죠.